시골 5일장을 찾아다니며 노인들을 상대로 소매치기를 벌인 60대가 붙잡혔습니다.
노인들이 물건을 고르는 사이를 노려 순식간에 가방을 찢거나 지갑을 훔쳤습니다. 보도에 신광하 기자입니다.
장터에서 물건을 구경하는 할머니를 모자를 쓴 남성이 조용히 뒤따릅니다. 할머니가 한쪽 어깨에 가방을 매자 두리번거리던 남성이 바짝 따라붙고 몇 차례 손을 움직입니다. 재빠른 손놀림에 가방이 찢겼고 30만 원이 든 지갑이 사라졌습니다.
가방을 보니까 지갑이 없어. 장사 아줌마가 나보다 오메 아줌 그 가방 찢어졌구만. 그래서 복귀라고 놀래갖고 사흘도 밥 안 먹고.
63살 김모 씨가 지난 4월부터 이 같은 수법으로 영암과 무안 등 전남 지역 장터 6곳에서 훔친 돈은 600여만 원. 주요 5일장을 안내한 여행책자를 들고 다니며 노인들이 한눈을 판 틈을 노렸습니다. 비슷한 전과로 25년을 교도소에서 보낸 김 씨는 올해 1월 출소한 지 석 달 만에 또다시 범행을 저지르다 구속됐습니다.
교도소 생활 많이 했는데 정말 새롭게 살아보려고 했는데 아마 돈이 좀 부족해서 아마 좀만 하고 말아야지 해가지고 아마 그 유혹에 이끌려가지고 다시.
해남에서는 국고보조금과 어민들의 돈을 횡령한 어촌계장 56살 박모 씨가 구속됐습니다. 박 씨는 지난해 지역업체와 짜고 김 우량종묘를 구입한 것처럼 서류를 꾸민 뒤 보조금 2,500여만 원을 지원받아 횡령했습니다. 또 지난 2013년부터 어민들이 맡겨놓은 보조사업 자부담금 1억 7천여만 원 상당도 개인적으로 사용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신광하입니다.